오, 그래도 뭐 손으로 들어서 켜기 뭐 싹 다 있네. 뮤직 쉐어 없앴네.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51 파이브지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 보급형이라기보다는 중급형에 가까운 모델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미 엘티이 버전으로 올해 초 해외에서 발매된 모델입니다. 갤럭시 에이 오십의 후속 모델이기도 하고요. 엘티이 버전보다 얼마나 좋아졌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출격! 자, 전면에 a51 파이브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바로 개봉해 볼게요. 자, 먼저 라벨 실을 잘라내고, 자, 박스를 열어보면 갤럭시 a51 파이브지 본체가 들어있고요. 역시 이 박스 뚜껑에는 박스가 하나 더 있죠. 자, 여기는 유심 트레이를 빼는 유심 핀과 안쪽에는 실리콘 케이스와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역시 갤럭시 시리즈를 사면 초기 비용이 적게 듭니다. 케이스도 들어있고 보호필름도 붙어서 나오니까 a51 본체는 잠깐 옆에 빼두고요. 자, 그 밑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정말 오랜만이죠. 이어폰이 있고, 그리고 타입 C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에 비해서 이제는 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도 느리게 느껴지는데 십팔 와트로 올리면 좋겠는데요. 자, 그럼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겉표지에는 갤럭시 에이 오십일의 특징이 적혀 있는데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쿼드 카메라, 그리고 on-screen 지문 센서까지 적혀 있고요. On-screen 지문 센서는 기존 에이 오십에도 있던 기능이죠. 자, 비닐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역시 전면에는 보호 필름이 어, 붙어 있고요. 저는 이 점이 너무 좋습니다. 아이폰을 사면 보호 필름을 붙이는 게 너무 귀찮고 어려운데 말이죠. 꺼내서 바로 쓰면 되니까. 전면 디스플레이는 이 육 점 오 인치 이십 대 구 비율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화질은 풀에이치디 플러스에 해당하는 화질입니다. 에이 오십에서는 물방울 디자인의 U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었는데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는 노치 부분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엣지 스크린이 아닌데도 엣지 패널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광학식 지문 센서가 내장되어 있죠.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때 문제가 많았던 광학식 지문 센서가 에이 오십일에서는 개선이 되었는지도 어, 궁금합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고요. 상단에 수화부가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전화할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유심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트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아무것도 없고 우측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고요. 하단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 타입 C 충전 단자, 그리고 마이크가 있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모노이고요. 상단의 수화부는 통화할 때만 사용됩니다. 자, 후면에는 네 개의 카메라가 있는데요. 맨 위쪽부터 오백만 화소 심도 카메라, 중간에 사천팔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있고요. 그 밑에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오백만 화소 접사 카메라가 있고요. 그 위에 엘이디 플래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이렇게 패턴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어서 단조롭지는 않습니다. 보는 방향에 따라 빛깔도 조금씩 바뀌고요. 아마도 후면이 유리가 아니라서, 어, 이런 것을 상세하기 위해서 포인트를, 어, 준 것 같습니다. 어, 약간 무지개 빛깔도 나고요. 색상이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럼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전원은 제가 미리 켜두었고요. 자, 보안에서는 지문 센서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삼성 패스도 사용할 수 있죠. 애플 키체인과 어, 같지는 않지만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이 모두 끝났고요. 확실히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라서 그런지 노치가 이 펀치 홀 카메라 부분만 있고요. 노트 십 플러스와 비교를 해도 전면 카메라가 더 작아졌습니다. 자, 스펙을 간단하게 보면 갤럭시 에이 오십에 비해서는 에이피의 급이 달라졌습니다. 엑시노스 칠 시리즈에서 구 시리즈로 바뀌었고요. a51 엘티이 버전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엑시노스 구백팔십이 탑재되었고요. 그리고 램은 파이브지 모델답게 육 기가 램이 탑재되었고요. 그리고 에스 이십과 동일한 유에프에스 이 점 일 규격의 내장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고요. 백이십팔 기가 단일 모델밖에 없습니다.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아워이고요. 물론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규격은 에이 오십보다는 조금씩 커지고 무게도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안드로이드 십이 적용되어 있고요. 원유아이 이 점 일일 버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확실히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서 그런지 영상을 볼 때나 웹서핑을 할 때 덜, 어, 거슬립니다. 에이 삼십보다는 확실히 덜하고요. 자, 혹시라도 이것도 거슬린다 하시면은 설정에 들어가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전체 화면 비율로 사용할 웹에 들어가면 우측에 점점점점 표시가 있는데요. 여기서 고급 설정에 들어가시면 카메라 영역 감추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화면이 줄어들면서 카메라 영역 밖에는 화면이 켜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엣지 스크린이 아닌데도 이렇게 엣지 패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특히 문자가 왔을 때 엣지 라이팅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나 노트 십처럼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그리고 삼성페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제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 자, 그리고 Always on Display도 잘 됩니다. 설정에서도 자, 이렇게 시계 스타일도 원하는 대로 바꿔줄 수 있고, 그리고 터치로만 켜기, 그리고 항상 켜기, 특정 시간에만 켜기를 선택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요. 저는 항상 켜기로 했고, 그리고 여기 하단에 친절하게 지문 아이콘 표시라고 있죠. 자, 이걸 눌러서 자, 여기 보시면 꺼진 화면에 지문 아이콘 표시가 있는데요. Always on Display가 표시될 때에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 제가 항상 켜기를 해놨으니까 지문 표시도 계속 들어오겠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들어와 있죠. 그리고 충전 정보 표시나 지문 센서를 계속 켜놔도 버닝 걱정은 안 하셔도 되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일정 시간마다 위치를 계속 옮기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문 센서는 광학식이 탑재되어 있는데 될 때는 잘 된단 말이죠. 지금도 굉장히 잘 되죠. 일단 개선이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조금 더 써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잘 된다고 해서 어, 단정은 못할 것 같고 리뷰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카메라인데요. 제가 가장 궁금한 것은 접사 카메라입니다. 아예 이 접사 모드까지 따로 있고요. 오, 슈퍼 슬로우 모션도 있네요. 오, 대박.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만 없는데요. 라이브 포커스는 있고, 이 모드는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이나 노트 십에도 없는 모드입니다. 접사 카메라는 오백만 화소에 에프 이 점 사인데 밝기가 어둡긴 하지만 어차피 밝은 곳에서 찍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고, 아, 이제 보니까 완전 가까이 대놓고 찍어야 되네요. 불과 오 센티미터 거리에서도 정말 선명하게 나오네요. 역시 접사로 찍은 것이 사천팔백만 메인 카메라로 찍어서 확대한 것보다 선해도가 더 좋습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겠죠. 그리고 depth 카메라, 즉 심도 카메라라고 하죠. 역시 오백만 화소의 에프 이 점 이 밝기인데 이 카메라 때문에 라이브 포커스 모드에서 사진을 찍을 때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에도 적용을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대신에 이런 에스 이십이나 노트 십 플러스처럼 모드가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사물 흐리기 밖에 안 됩니다.
뒷배경 흐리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에이알 웹에서 홈데코나 에이알 이모지, 뭐 에이알 두들 같은 재미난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모드에서는 사천팔백만 메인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고요. 사천팔백만 화소로 찍으려면 여기 좌측에 비율 조정에서 사 대 삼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야간 모드도 있는데 이 갤럭시 에스 이십에서 사용했던 그런 야간 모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노-, 어두워져도 노출 시간을 조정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랜덤으로 알아서 노출 시간을 조정합니다. 또한 오아이에스가 빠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초광각 카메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광각 카메라가 왜곡이 조금, 음, 있는 것 같네요. 풍경이나 넓게 찍고 싶을 때 유용하겠죠? 자, 동영상 촬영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동영상 모드에서 이 전자식 손떨방인 슈퍼 스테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전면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의 에프 이 점 이 밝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라이브 포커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얼굴 인식만, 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셀피를 찍을 때 유용한 여러 명이서 찍기 좋게 이렇게 넓게 보는 화각도 있습니다. 화질이 너무 좋기 때문에 구도를 잘 잡아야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아워의 용량이 탑재되었습니다. 전작인 에이 오십보다 오백 밀리암페어 아워 커진 용량인데요. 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스펙상 사용시간은 엘티이 통신에서 인터넷을 사용하면 열여섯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동영상은 열아홉 시간 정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무선 충전과 방수 방지는 안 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보급형 스마트폰인 에이 삼십에 이어서 두 번째로 에이 오십일을 구매했는데요. 에이 오십일은 사용하기가 에이 삼십보다는 훨씬 쾌적하고 좋네요. 원 유아이 이 점 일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된 것도 있지만 버벅임이라든지 끊긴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기능에서 접사 기능이 괜찮았고요. 플래그십에는 없는 포인트를 준 것 같아서 정말 잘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것이 아이폰 이 세대처럼 무선 충전이나 방수 방진이 지원이 안 되어서 그 점이 아쉬운 점으로 남습니다. 가격도 오십칠만 이천 원으로 출시되어서 조금 높은 감이 있습니다. 사십만 원 중반대로 나왔다면 더욱 좋았을 텐데 말이죠. 작업제 기준 사전 예약으로 구매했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중급형 스마트폰 중에서는 꽤 잘 나온 스마트폰이면은 틀림이 없는데 가격 때문에 정말 애매합니다.
이 정도 급에서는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서 저도 답은 못 드리겠습니다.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가 정답이겠죠. 이상으로 갤럭시 a51 개봉기 영상이었습니다. 조금 더 사용해보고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